냥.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엔 티어별 유미 장인들을 탐방하는 시간을 가졌었죠. 이번 시간엔 PBE 서버에서 평범하게 우르프를 즐기는 시간으로 준비했어요. 시작하기 전에 업데이트가 진행되고 있길래 챔피언을 하나씩 구매 중인 바바씨의 모습. 업데이트가 다 되었음에도 아직 구매하지 못한 챔피언들이 너무 아까워서 마저 구매하기로 했어요. 안 물어봤다고요? 어쩌라구르기. 자, 이제 우르프를 시작해보아야겠죠? 역시 아이콘은 새싹이에요.
개소리 마세요.
드디어 잡혔어요. 정말 하고 싶어요. 너무 기대가 돼요. 엥? 애니 꺼져. 누누 꺼져.
안녕.
아나 진짜 그냥 솔 할게요.
Nope.
시발. 아, 모데카이저 싫은데. 형님 나이스 감사합니다. 일단 저는 솔을 매우 싫어하는데요.
시발놈이?
다른 이유 없이 솔을 할 줄 몰라서 싫어하는 거예요. 상대 조합 보니까 너무 극혐이에요. 하지만 어쩔 수 없죠. 역시 포식자 시작은 신발을 들어주시고요. 한국에서 할 때는 미드에 모여서 힘싸움하는 게 국룰이었는데 여기는 바로 라인을 선택해서 이동해버리네요. 뒤늦게 유성을 원기옥으로 만들 수 있는 게 생각이 나서 시도해보고 있어요. 아씨, 분명 바로 터뜨릴 수 있게끔 배치된 걸로 알고 있는데 반응 속도 때문에 늦게 터지는 걸 감안해야 될 듯해요. 응, 안 죽어? 포식자가 생겼어요. 다시 뒤에서 원기옥을 모아볼게요. 뭐야, 왜 이렇게 작아? 아직은 답이 없어 보여서 로밍을 가보기로 했어요. 까비 아깝소. 여기서 우르프 르블랑이라면 무조건 돌아오거든요. 그걸 생각해서 Q를 쓰면 아, 반응 속도 시발? 이거 분신 잡으면 이십오 골드 줘요. 조금만 늦으면 대개쯤이 완성될 것 같으니 도와주러 가야겠어요. 아니 왜 터지고 지랄이야. 다시 기를 모아서 이렵이에요. 어쩌라고요. 원기옥을 만들려면 신발을 먼저 사야겠죠? 오, 커지고 있어요. 그냥 한번 모아보고 싶었어요.
Why are we still here? Just to suffer.
역시 우르프하면 다이브죠. 다이브를 이런 식으로. 상대가 놀라고 저도 놀랐고
Where are you going?
다이브 성공적. 조이를 잡는데 솔의 W가 이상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무언가 변경이 됐다고는 들었지만 딱히 패치 노트를 읽어보지 않는 바바이기 때문에 그냥 대충 해야겠어요. W가 자꾸 꺼져서 느낌이 이상하네요. 이 정도면 제가 마무리할 수 있겠죠?
제가 감히 말할게요. 구데기. 킬을 조금씩 주워먹고 있어요. 어차피 우승은 바바가 하기 때문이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내가 도와줄게.
제가 총검을 가는 이유는 흡혈 때문이기도 하지만 스킬을 못 맞출 땐 총검만한 게 없기 때문이죠. 라일라이가 나왔다 보니 다리우스랑 놀고 싶어졌어요. 제가 뚜벅이를 어떻게 상대하는지 잘 보세요. 으악 시발. 어때요? 참 쉽죠? 이번엔 르블랑을 상대해볼게요. 르블랑은 장난질이 심하기 때문에 이렇게 쫓는 척하면서 미니언을 먹어줘요. 어때요? 참 쉽죠?
지랄 좀 하지마.
본격적으로 원기옥을 모아볼게요. 미드를 다 덮어버릴 만큼 커진 걸 볼 수 있었죠? 또 데미지는 어찌나 강력한지 조금만 스쳐도 유저들이 죽어나가고 있어요. 정말 좋은 챔프네요. 제가 감히 말할게요. 구데기. 세상에, 이래서 제가 총검을 가는 거예요. 룰루랄라, 룰루랄라. 이제 제가 마무리 지을 차례인 것 같네요. 골딱이의 위력을 보여드릴 때가 온 것 같군요. 어? 죽여버리기 전에 오지마. 아니, 스킬이 시발, 왜 안 나가? 엉? 뭐해 이 새끼야.
아니 그게.
저도 모르게 본능이 이끌어준 피지컬을 좀 보세요. 아래로 가는 척 저도 모르게 스킬을 날려주시고 위로 꺾어서 상대의 스킬을 피하기. 나름 재미있긴 했지만 밀당이 중요한 챔피언인데 반응 속도 때문에 재미를 다 못 본 것 같아서 아쉬워요. 역시 우승은 야옹해 바바. 뭐 제라스도 나쁘지 않은데. 아니, 헤카림이다. 어쩐지 재미있는 게임이 될 것 같아요. 이거 럭스인가요? 아, 이게 니코라고요? 시발, 역시 신발 스타트고요. 여기저기 로밍을 쉽게 가기 위해서 미드를 골랐어요. 싸움이 났군요. 어? 잡았죠? 좋은 시작이에요. 또 싸움이 났네요. 잡았죠? 잡았죠? 너무 좋은 시작이에요. 미니언까지 먹어주시고요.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분명 이즈리얼은 poking이라는 이점을 이용하고 싶었을 텐데요. 저는 그럴 시간을 주지 않고 무조건 꼬라박고 봐요. 이런 식으로 한번 들이받고 나면 이즈리얼은 매우 사리게 되는데요. 그때 갈까 말까 오엑스 퀴즈를 내면서 로밍각을 잡으면 거침없이 성장이 가능해져요.
굳이 이즈리얼과 라인전을 해주면서 붙잡혀 있을 필요가 없어요. 들어가봤자 이런 식으로 회피해버리거든요. 이즈는 죽을까봐 나올 수가 없으니 대충 위협하는 적 라인을 빨리 밀어넣고 미드와는 다르게 격렬하게 싸우고 있을 top이나 bottom으로 로밍을 가는 것이 헤카림 플레이의 핵심이에요. 이제는 뭐 제가 등장하기만 하면 거기가 바로 맛집이 돼버리죠. 라이너들이 빨리 오기 전에 미니언들까지 정리해주면 라이너들이 되게 좋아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시발놈이?
한 번 더 갈게요. 포식자의 이 성마라 정말 어마무시하죠? 무니는 잡고 싶은데 이건가? 이거다. 네, 죽지 않으려면 이 방법뿐이었어요.
개소리 마세요.
아니, 뭐야. 니코 이 새끼 선 넘네? 너 그러다 소리 소문 없이 죽는 수가 있어 이 새끼야. 역시 제가 협박하니까 쫄아서 더는 안 쫓아오는 개소리죠. 코로는 빠른 로밍을 위해 요무를 먼저 올렸어요. 제가 top에 있던 사이에 바드가 미드로 가서 이즈리얼의 자신감을 회복시켜줬군요. 아, 고정 카메라 적응 안 돼. 다시 자신감이 사라졌을 거예요. 다음엔 어디로 로밍을 갈지 행복한 고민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top은 잘해서 이 대일로 문제 없을 것 같고 bottom은 너무 단단해 보여서 앞비전을 할 수밖에 없는 이즈리얼을 그렇죠. 거리가 얼마든 순식간에 달려갈 수 있어요.
お前はもうし、何？
그걸 때리면 어떡해 이 새끼야.
안녕?
아, 안녕.
적들은 라인 밀고 집 가야지 라는 생각을 할 수 없어요. 제가 그렇게 만들기 때문이에요. 아군은 씨에스를 챙길 수 없어요. 제가 다 먹을 거기 때문이에요. 적들은 제가 살아있는 한 타워를 부술 수 없어요. 블리츠를 아군에게 토스하고 오리아나는 쫓아가서 졸라 안 죽네요. 적들은 절대로 안심할 수 없어요. bottom에 헤카림이 있으니 싸우자고요. 그거 실수하는 거예요. 바바야가는 언제 어디서든 순식간에 목숨을 빼앗기 위해 등장해요. 제가 버젓이 살아있는데 이 시국에 용을 챙긴다고요? 어림도 없죠.
어?
이번만 챙기세요. 역시 헤카림 같은 챔프로는 성장이 느리더라도 씨에스보단 킬 따는데 중점을 두고 플레이해야 재밌죠. 그리고 물몸한테야 강하지. 탱템이나 체력템을 하나라도 도른 상대가 있으면 치고 빠지기를 하면서 싸울 수밖에 없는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줘요. 응, 나 못 잡아? 앗, 응, 안 돼?
형님, 죽기 싫어요 라고 할 줄 알았냐? 멍청아. 어? 어, 바로 이거죠. 제가 시선을 끌어줬기 때문에 카시가 용을 챙길 수 있었어요.
닥쳐.
카시를 도와야겠어요. 빛의 속도로 블리츠를 잡아내고 위쪽으로 도주하는 척 돌아서 일라오이를 압살. 조이가 빡친 것 같으니 최대한 일부러 눈에 보이는 방향으로 도주해요. 그리고 다시 돌아가서 정말 이 맛에 헤카림하는 거죠. 그냥 존내 달려가서 한 명만 죽이고 존내 튀면 돼요. 일라오이도 그냥 존내 달려가서 존내 정신없게 움직이면서 잡으면 돼요. 마지막으로 헤카림을 무조건 할 수밖에 없게끔 엄청난 걸 보여드릴게요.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역시 우르프는 재밌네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말고 해종.